부산광역시 동래구에 위치한 한 공동주택. 대낮에도 어두컴컴한 집안, 어둠 속에서 하루하루 살아가는 주민들.
건물 들어서가 나서 이 집이 너무 어둡습니다.
반지하에서 살고 있는 깜깜한 어둠 속에서 살고 있는 것 같습니다.
내 집 앞을 막아버린 콘크리트 건물. 그로 인해 일상이 암흑으로 뒤덮인 주민들의 호소.
어떻게 이런 건축 정책의 건축법이 만들어졌는지 누가 만들었는지 또 우리가 평생을 안고 살아야 되는데.
집 안에서 창문을 열면 보이는 것은 풍경이 아닌 콘크리트 벽이었는데요. 어둠 속에서 살아가는 사람들의 이야기를 취재했습니다. 도대체 이곳에서 무슨 일이 있었던 건지 알아보기 위해서 해당 공동주택을 찾아간 제작진. 피해를 주장하는 공동주택 입주민들.
빌딩이 들어서다 보니까 지금 50cm 거리밖에 안 되다 보니까 저희 주민들이 고통받는 게 이만저만이 아닙니다. 그래서 피해를 많이 보고 있습니다.
가깝게 마주본 두 건물, 두 건물 간 정확한 거리를 제작진이 확인해 봤습니다. 측정 결과 공동주택과 건물 경계까지 약 50cm.
팔 뻗으면 닿는 거리.
3층에 사는 한 입주민, 낮이지만 집안은 밤처럼 어두웠는데요. 주방 쪽 창문을 열자 바로 보이는 콘크리트 벽.
아, 네.
한눈에 보기에도 가까운 건물과 공동주택입니다.
지금 이 시간이 3시 반쯤 됐는데도 이게 어둡고요. 이 앞에 건물 때문에 건물 들어서가 나서 이 집이 너무 어둡습니다. 반지하방보다 더해요, 이게.
오후 3시 30분, 대낮임에도 불구하고 햇빛이 들어오지 않아서 전등을 켜지 않으면 일상생활이 힘들 정도라는데요.
컴컴하네요.
낮에도 계속 해요. 24시간을 켜야 됩니다. 전기를.
4층에 거주 중인 또 다른 주민, 4층 역시 낮에도 전등을 켜야만 일상생활이 가능했습니다.
햇빛이 지금 안 들어오다 보니까는 낮에도 빨래도 이렇게 햇빛을 못 받고 이틀 3일씩 말려야 되고 제습기를 틀어놔야만이 빨래가 잘 마를 수 있고 앞전에 죽은 나무들도 버린 나무들도 많지만 이렇게 나무들이 햇빛을 제대로 많이 받지 못해서 이렇게 말라 비틀어 죽어가고 있습니다.
심지어 어두운 집 때문에 사고를 당했다는 주민도 있었는데요.
내려오다가 여기서 이제 바람 타고 했는데 매우 어두워 나니까 컴컴해 어두우니까 막 그냥 다 왔다 생각하고 그냥 자빠져 버렸어요.
5개월 전 계단에서 넘어지며 입은 타박상으로 인해 현재까지도 치료 중이라는 한 주민.
이게 너무 어두워가지고 우리가 다닐 수도 없고 이러니까 여기 그 민원을 이어나니까 겨우 불밭을 갖다가 해놔놨어요.
입주민 사고 이후 옆 건물에서 복도를 비추는 간이 전등을 설치해줬는데요. 문제는 이뿐만이 아닙니다. 이미 지어진 동쪽 건물과 현재 공사 중인 남쪽 건물까지 주변엔 온통 높은 건물들 뿐입니다.
여기서는 어떤 방법을 해도 살 수는 없는 거다. 저는 동서남북을 다 빌딩이 다 올라가야 그냥 다 올라갑니다. 올라가면 우리만 이거 또 우물한 개구리 모양으로 혹 파지게 그냥 살게끔 만들어 놓는 결론이 나오는 거다.
지난해 6월 건물 착공 때부터 각종 피해가 생길 것을 우려해 꾸준히 공사를 반대했던 입주민들. 그렇다면 주민들의 반대 의견에 대한 시행사 입장은 어떨까요?
저희가 어차피 관할구청에서 허가를 받은 부분이기 때문에 저희가 다른 부분은 저희가 생각하는 것도 아니죠. 저게 법에 맞게끔 그걸 해가지고 허가를 낸 부분이기 때문에 또 관할구청도 거기 다 적법하니까 허가를 난 거고. 예.
공사 허가에 있어 법적 문제가 없다는 시행사. 이에 주민들은 해당 구청에 민원을 제기했는데요. 그러면 여기에 대한 구청의 입장은 무엇일까요?
최소 이격거리 50cm가 이제 민법에도 이제 인접대지 경계선 간 이격거리가 명시돼 있고,
구청에서 제시하는 근거, 민법 242조에 건물 경계로부터 50cm 이상의 거리를 두어야 한다고 나와 있습니다. 그러면 공동주택 주민들의 일조권은 과연 보장받을 수 있는 걸까요?
그 건축법상에도 그 상업지역에는 일조권을 제외한다는 내용이 있고 관련 법령에 다 적합하게 허가 처리를 하기 때문에 그렇게 말씀을 전달을 드렸죠, 그분들한테는.
해당 공동주택이 위치한 곳이 상업지역이라는데요. 건축법 제61조에 따르면 상업지역에 지어진 공동주택은 일조권 보장 제외 사항입니다. 여기에 대한 전문가의 견해는 무엇일까요? 들어봤습니다.
주거지역에서 적용받고 있는 건축법 61조 1조권에 대한 그런 그 제한을 받고 있지 않기 때문에 상업지역에서는 이제 그 건물을 짓는다 하더라도 이 인동관경 거리에 대한 제한을 받고 있지 않아서 상업지역에서 주로 이제 주상복합이 많이 지어지고 있는데 실제 주거용 건축물들이고, 그럴 경우에 이제 그런 높게 건물을 짓게 되면 일조권에 대한 분쟁이 발생할 수가 있습니다.
네. 빈번히 좀 발생하더라고요.
2017년 아파트 앞에 공사 중이던 주상복합 건물에 대해 일조권 침해로 주민들이 소송을 걸었다가 공사 금지 명령을 받은 사례가 있습니다.
네네.
그러나 아파트와 달리 일조권 제외 대상인 상업지역 내의 공동주택.
아, 이건 좀
같은 집이지만 땅의 용도에 따라 일조권이 달라진다는 사실.
이에 대해 전문가는 법적인 문제가 있다고 말합니다.
민법 242조는 1960년 1월 1일 민법이 제정될 때부터 있었던 아주 오래된 법인데요. 이후에 우리 대법원은 2008년 일조권을 인정하고 이걸 법적인 보호 대상으로서 인정했고 헌법재판소 또한 헌법상 기본권으로 인정을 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이렇게 시대가 많이 변화된 흐름을 반영하지 못하기 때문에 이런 민법을 개정할 필요성이 있고 또 나아가 그게 힘들다면 관련 건축법이나 건축법 조례, 시행령 등을 통해서 이런 법의 사각지대를 메꿀 필요성이 있습니다.
법의 사각지대로 인해서 햇빛을 보지 못하는 고통 속에 주민들은 하루하루 살아가고 있는데요.
우리 주민들이 365일 죽을 때까지 이거 벽 보고 살아라는데 어떻게 이런 건축 정책의 건축법이 만들어졌는지.
부산시든지 지자체더라도 이걸 갖다 해결해야 하는 방법이 있을 거 아닙니까? 우리를 이주를 시켜주는 게 제일 빠른 방법이지, 이게 살아다고 놔놓으면 이게 완전히 또 무슨 감옥살 시키는 한 가지다. 예.
집 바로 앞에 건물이 들어서면서 햇빛을 보지 못한 채 어둠 속에 갇힌 공동주택 주민들. 아파트와 공동주택, 이름만 다른 누군가의 집입니다.
네.